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이단입니다. 또 양귀마네요. 양귀마 공정 해볼게요. 입신기력에 네. 현급수가 또 전, 현급수 전적이 또 더 좋네요. 네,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전체 전적은 사십팔 퍼센트인데 현급수가 오십팔 퍼센트죠. 좀 이상하죠. 여기를 또 밀어 올렸네요. 먼저 찾기를 먼저 확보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일단 묶어 놓고 갈게요. 양귀마인데 좀 이상해 두십니다. 그죠? 여기를 먼저 올려버리네요. 공을 내리고요. 좀 이상합니다. 막아나가서 이제 정형포진 차려볼게요. 정형포진 차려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조를 달라고 하고요. 두는 게 좀 심상치 않습니다. 이건 이상하죠. 두는 게. 양짝기로 확보해 볼게요. 행마 자체가 좀 이상하죠. 일단 포가, 아, 차가 포를 먼저 걸고요. 포가 걸리니까 넘어가겠죠. 그리고 차가 나가서 줄차 세워보겠다고 가볼게요. 줄차 세우면 이게 죽죠. 조를 만약에 올리면은, 아, 상이 먼저 나왔네요. 가봅시다. 여기 먹고 갈게요. 양덕을 취하겠다 이런 거죠. 상으로 여기 쳐서 양덕을 취하겠다. 먹고 합시다. 아, 먹을 수 없고요. 먹고요. 상으로 여기 취하겠죠. 다음에 차가 또 상 잡으러 가는 수가 있습니다. 마가 나가나요? 마가 나오네요. 상이 한번 떠볼게요. 상이 아마 조를 칠 것 같은데 그냥 상을 먹네요. 먹고 합시다 이러면. 상으로 이렇게 양덕을 노릴 것 같았는데 그냥 상을 먹네요. 다음에는 이제 중앙으로 상이 나가고 천천히 더 보겠습니다. 이 포가 지금 넘어가지 못하죠. 포로 상을 때려버리기 때문에 기마도 진출시키고 천천히 더 보겠습니다. 상 나가고요. 기마도 진출시키고 수비하면서 두겠습니다. 기마 진출시키고요. 포가 넘어가가지고 이게 포 맥을 막는 그런 수로 좀 더 볼 수 있거든요. 음. 포가 한번 넘어가 봅시다. 포가 여기 막아버릴게요. 그리고 뭐 차로 잡으러 가, 차로 포를 잡으러 가고 뭐 이런 수로 더 보겠습니다. 존보님 안녕하세요.
막아봅시다. 양귀마를 좀 독특하게 두십니다. 상을 달라고 가고 상이 걸렸으니까 상이 면상 갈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차가 포를 잡으러 가고 이렇게 둘게요. 아, 이렇게 지키네요. 아, 이렇게. 일단 오빠 장군. 예, 마가 이제 견마로 가서 포랑 상이랑 지키는 그런 수로 두네요. 네. 잘 막습니다. 다시 포가 넘어가 볼까요? 외통이 있습니다. 외통. 외통 있죠? 그리고 마의 맥을 또 막아볼게요. 방어 잘합니다. 그죠? 이 포장이 지금 외통이거든요. 아, 포로 막네요. 일단 병을 올려가지고 마가 좀 나가는 수도 있습니다. 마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 포를 노릴 수 있거든요. 또 봅시다. 공격을 계속 해볼게요. 마가 이 자리 이 자리 가는 수 있죠. 차가 이 자리 왔을까요? 일단 공수비 한 번만 할게요. 수비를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차가 왜 이 자리 왔는지 모르는데 좀 무서운데 공수비를 한번 하고 갈게요. 수비를 먼저 하겠습니다. 네. 좀 느낌이 안 좋죠. 좀 이상합니다. 두는 게. 저는 보니까 이 보통 사람이 두는 행마가 있거든요. 보통 구단이 이런 행마를 안 하죠. 보통 구단이 두는 행마가 아닙니다. 보통 구단들이 두는 행마가 아니죠. 마진출? 모르겠습니다. 마진출 해볼게요. 마가 이 자리에 떠서 이제 포를 노릴게요. 마가 떠서 포를 먼저 노려보고요.
장기두는 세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아, 세군님 감사합니다. 마가 떠서 포를 먼저 노려봅시다. 포가 앞으로 넘는다는 것 같은데.
사범님 점심 식사는 하셨나요?
아까 아침 겸 점심 먹고 안 먹었습니다. 네. 먼저 막는다. 방어를 하고 가야 되나? 아, 고민되네요. 먼저 방어를 합시다. 위험한 수로 좀 배제를 할게요. 일단 포다리 끊어놓고요. 다음에 마가 변으로 빠질 수 있죠. 살을 올려놓고 포다리를 끊어버리겠습니다. 포가 일단 넘어가야죠.
<laughs> 네, 장기 좋아합니다. 아, 먼저 차를 거네요. 이야, 차가 먼저 빠질게요. 끼우는 수도 있으니까 포가 넘어가면 이런 데 끼우는 수가 있죠. 포가 이제 넘어가나요? 안 넘어가면 이제 사로 받아버리죠. 말을 먼저 거네. 희한찬란하네요. 변으로 뛰어봅시다. 포가 이제 넘는다는 것 같은데. 이야. 마대 붙여보겠습니다. 마대를 붙였는데 안, 안 받네요. 이러면 이제 살아 올려가지고 그냥 포 다리를 완전 끊어 놓읍시다. 포 다리를 끊어가지고 포를 잡아먹어야 되겠네요. 다음에 마가 한 번, 두 번 뛰면 이 포 죽죠. 그런 수를 노리겠습니다. 오잉? 여기는 뭐지? 마가 빠져봅시다. 마가 빠져서 포 잡으러 갈게요. 다음에 차가 포 잡으러 가는 수도 있고, 이 포가 죽은 것 같은데 봅시다. 마대를 붙일게요. 어이구, 차를 먼저 걸어버리네요. 차 죽는 거 아이가 이거? 와 이리 무섭노? 다시 한 칸 빠져야 되겠죠. 차가 걸렸으니까. 먹고요. 다음에 차가 포 잡으러 갈게요. 다음에 차가 포 잡으러 갑시다. 포가 사 치고 죽어야죠. 먹고요. 이제는 안공하면서 천천히 둘게요. 포 넘기고 이제 사 올려가지고 양포 분할하면서 두겠습니다. 포가 차를 걸고 면포 할게요. 차를 걸고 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죠? 면포.
일단 사도 넣고요. 마가 빠져가지고 이렇게 귀마로 좀 와야 되겠네요. 포가 먼저 넘어가겠습니다. 외통을 먼저 노려보죠. 차가 사선 일단 자리 잡아 보겠습니다. 포가 먼저 또 차를 걸 수도 있고요. 중앙으로 모아 봅시다. 졸병을 중앙으로 모을게요. 졸병대 붙이는 게 좋아 보입니다. 마도 이제 변에 있는 것보다 상이 있으니까 귀마로 올게요. 귀마로. 귀마로 오고 튼튼하게 두겠습니다. 귀마로 배치를 하고 차가 이제 또 빠질 것 같은데 뭐 냅두고요. 병을 올리면서 졸병을 졸병대로 붙이겠습니다. 졸병대로 붙이면서 두겠습니다. 포만 왔다 갔다 하네요. 둘 게 없다는 거죠. 차를 먼저 걸었기 때문에 일단 뭐 사선, 사선에서 일단 빠져가지고 요 정도 와보겠습니다. 당겨봅시다. 중앙으로 모을게요. 그래서 졸병대 붙이면서 중앙으로 모으겠습니다. 포가 일단 먼저 차를 걸고요. 차도 이제 공성에 배치시킬게요. 차가 변으로 빠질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면 포가 이런 자리에 다시 넘어오고 졸병대 붙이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병이 살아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계속 여기를 이제 고수하겠다는 것 같네요. 여기를 밀고 갈게요. 그러면 여기를 밀고 올라가서 졸병대로 붙입시다. 마가 뜨면 이제 차가 이 자리에 빠지면서 이 병을 지킬게요. 여기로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갑시다. 전진전진 합시다. 다음에 또 밀게요. 네, 뭐 밀고 갑시다. 다음에 여기 또 밀고요. 밀어 밀어서 계속 교대로 붙이고 두겠습니다. 먹으면 먹고요. 먹고 합시다. 쭉 빠져볼게요. 사선 가겠습니다. 사선 빠져가지고 일단 만해라. 또 만해라.
당겨놓고요. 밀어 올려서 쫄병대 붙이겠습니다. 네. 여기를 밀어 올려서 또 쫄병대를 붙이고 밀고 갑시다. 먹으면 포로 먹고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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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서 차가 걸리네요. 아, 먹으면서 차가 걸리는데. 어허. 먹고 갑시다. 상으로 먹으면은 포로 먹고 이렇게 할게요. 네. 그냥 이렇게 두겠습니다. 상위에서 차가 걸렸죠. 이러면은 차가 일단 빠져가지고 말을 달라고 해보고요. 이제 사선으로 쭉 빠지겠습니다. 먹으면 이제 차가 올라서겠다 이런 거죠. 넘어갑시다. 합조하면 또 쫄병대 붙일게요. 밀고 갑시다. 포가 넘어가서 조를 달라고 해보고요. 천천히 천천히 되고 있습니다. 조금씩 바꿔먹으면 되죠. 뭐 점수가 이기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바꿔먹으면서 둡시다. 또 쫄병대 붙이고요. 먹으면 포로 먹겠습니다. 먹고요. 마가 포를 걸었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고요. 다음에는 차가 사선 가서 이 말을, 이 조를 노리는 수도 있겠네요. 음, 그런 수로 방비를 했네요. 일단 말을 또 달라고 해보고 지금 당장 먹지 못합니다. 포가 지켜주고 있어서. 다음에는 이제 마가 좀 나가볼게요. 마가 나가봅시다. 공격합시다. 공격. 상이 빠져서 사치는 수를 노린 것 같습니다. 일단 막을게요. 상사대 맞으면은 좀 위험해 보입니다. 그죠? 마가 그냥 떠볼게요. 마가 떠가지고 이 상을 또 노려보겠습니다. 공격합시다. 먹으면 같이 상을 먹겠다 이런 거네요. 먹고 갈게요. 상 먹겠다 이거죠. 다시 말을 달라. 마로 사치는 수 있습니다. 포로 사를 칠 수도 있고요.
포로 사치는 수 있죠. 마로 칠까? 아, 포를 넘, 넘기겠습니다. 그냥. 네, 지니파파님 어서오세요. 마로 사치고 갈게요. 포로 먹으면 이제 졸로 맞겠다 이런 거네요. 그죠? 괜히 먹었나? 먹어봅시다. 그래도. 차로 마 달라고 해보고요. 먹으면 이제 마 먹을게요. 마가 살을 치더라도 그지 끝나죠, 장기가. 아, 이러면 마를 먹죠. 그럼 장기 끝났죠. 다음에 이제 면줄로 들어설게요. 시간 연장을 한번 눌러놔야겠네요. 병 당기고 오면서 두면은 이제 장기 끝나죠. 잘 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